가정과 지역, 온 열방을 향해 나눔을 실천하는 시카고 나눔교회 시간. 이 시간에는 시카고 나눔교회를 담임하시는 김영문 목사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인생은 달리는 경주 레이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경주하는 사람에게는 세 가지가 꼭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목적지가 분명히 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복장은 최대한 가볍게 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인내심을 가지고 달려야 합니다. 특히 마라톤은 다른 종목보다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한국 마라톤이 40년간의 암흑기에서 정봉수 감독의 인내심으로 1990년대 황영조, 이봉주 선수를 훈련시켜서 세계 정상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금메달 선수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로 경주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 말씀에 보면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해야 합니다. 우리 앞에 당한 경주는 달려야 될 코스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인내가 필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믿음 생활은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야고보서 기자는 인내하는 자를 복되다 하며 주께서 욥의 인내를 통해 주신 결말을 보라고 했습니다. 욥의 생애를 통하여 인내로 신앙의 경주를 완주하는 롤모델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금메달은 아무 사람이나 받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선수들이 금메달 획득에 대한 믿음이 있지만 원하는 대로 다 되지를 않습니다. 믿는 바를 성취하기 위해서 자기와의 싸움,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가 부족하여 달려가다가도 완주하지 못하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를 잘 믿다가도 중도에 포기한 자들이 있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고 달려가야 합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믿음은 죄에서 해방받은 자들입니다. 주님은 요한계시록 1장 5절 말씀에 보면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셨습니다. 믿음의 경주는 먼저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야 합니다. 죄인들이 재판에서 무효 선언을 받게 되면 자유함이 있듯이 재판관 되신 주님은 믿음을 보고 의롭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예수께서 바리새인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면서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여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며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셨습니다.
죄 사함의 결과는 자유함과 평안이 찾아옵니다. 꼬리처럼 따라오던 죄를 주께서 청산하셨습니다. 죄 용서를 선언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대신 조건이 다시 죄에 매여서 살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기 때문에 죄의 멍에를 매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자유를 어느 정도 어느 누구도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8장 1절 말씀에 보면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심판권을 가진 주께서 공적 선언을 선포했습니다. 죄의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완전히 풀어 해방시켰다고 하는 놀라운 선언입니다. 삶의 목적이 예수를 위해 이제는 살아야 합니다. 나는 죽고 예수가 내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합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며 사는 이유가 있습니다. 주님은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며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앞에 있는 기쁨과 영광스러운 하나님 보좌가 있기 때문에 현재 짊어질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신 것입니다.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 원하시면 얼마든지 내려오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끝까지 참아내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고 인내 모범이 되셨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현실의 장벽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현실 문제를 놓고 고민과 갈등들은 끊임없이 찾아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를 바라볼 뿐만 아니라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죄인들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예수를 생각하라고 합니다. 낙심은 마치 경주하는 선수가 더 이상 뛰지 못해서 자포자기한 상태를 말합니다. 강영우 박사가 쓴 내 눈에는 희망만 보였다. 이 저서는 죽음을 앞에 두고 마지막에 쓴 책이라고 합니다. 그는 중학교 시절에 실명한 후에 어머니와 누나를 잃고 시각장애인 고아가 되었고 고난과 역경 속에서 미국에서 한국 최초의 시각장애인 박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시각장애인으로 살아오면서 결코 고통의 시간들이 아니었으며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축복의 시간이었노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췌장암 말기 선고를 받고도 자신보다 장애인들의 삶을 위해 살았습니다. 단순히 장애를 극복한 것이 아니라 장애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의 글 속에서 하나님의 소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 눈을 어둡게 하심으로 세상을 밝게 비추는 삶을 살게 하셨고, 나는 보지 못하나 세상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었고, 나의 장애는 불편한 것뿐이지 결코 저주와 고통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축복의 자체였습니다. 나를 통한 하나님의 기적은 눈을 뜨게 한 것이 아니고 나약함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로 하여금 드러냄을 고백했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현실의 절망의 상황 앞이 캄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작은 초 불빛은 희망의 상징인 빛을 밝힐 때 어둠은 사라집니다. 시편기자 고백대로 주께서 등불을 켜서 흑암을 밝혀주십니다. 주를 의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현실의 담을 뛰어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내일의 기쁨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인내를 가지고 믿음의 경주를 힘차게 달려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지금까지 예배를 통한 영적 회복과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시카고 나눔교회를 담임하시는 김영문 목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시카고 나눔교회는 8523 조지아나 애비뉴 멀턴 그로브에 위치해 있으며 주일 예배와 유스 그룹, 주일학교가 주일 오전 11시, 금요 찬양 예배가 오후 8시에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마지막 주일은 고아 나눔 주일로 지킵니다. 신앙상담이나 교회에 관한 문의는 전화 773-440-0191, 440-0191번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